만년필. 만년필하면 떠오르는 브랜드가 있다. 바로 몽블랑이다. 세계적인 투자자인 워런 버핏, 마이크로소프트 설립자인 빌 게이츠, 그리고 삼성의 고 이병철 회장과 고 이건희 회장에 이르기까지 국내외 유명 인사들이 애용하는 몽블랑 만년필은 어느덧 성공한 사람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서독의 슈미트 전 수상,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 스페인의 소피아 여왕, 존 F 케네디 전 미국 대통령, 미하일 고르바초프 전 러시아 대통령 등 유력 정치가들도 몽블랑 만년필을 즐겨 썼다. 덕분에 몽블랑 만년필은 정치, 경제, 문화 등 여러 분야의 중요한 문서를 서명하는 순간 모습을 드러내며 세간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특히 1924년에 출시된 마이스터 스틱 149는 뉴욕 현대미술관에 전시될 정도로 작품성은 물론이고 역사적으로도 상징적인 제품으로 출시 이후 지금까지 몽블랑을 대표하는 간판 제품으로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몽블랑은 1906년 휴가차 미국을 방문했다가 편리하게 개량된 만년필에 매료된 알프레드 네헤미아스와 아우구스트 에버스타인이 클라우스 요하네스 포스의 투자를 받아 1908년 회사를 설립하며 독일의 명품 브랜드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되었다. 그들은 장인 정신으로 최고의 만년필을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알프스 산맥에서 가장 높고 웅장한 산인 몽블랑의 이름을 따서 사용하기 시작했다. 몽블랑은 원래 흰 눈이 덮인 산이라는 의미를 지닌 단어로 하얀색 육각형 별 모양의 몽블랑 브랜드 로고 몽블랑 스타는 눈 덮인 몽블랑 산의 정상을 형상화하고 있다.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몽블랑은 대부분의 작업을 수작업으로 진행하고 있다. 20년 이상 경력을 가진 장인들이 펜촉에 복잡한 문양의 각인을 새기고 손질하는 등 엄격하고 까다로운 공정을 직접 수행하기 때문에 제작 기간에만 6주 이상이 소요될 정도이다. 몽블랑 만년필의 펜촉은 18K 골드를 소재로 사용하고 있으며 펜촉의 마모를 막기 위해 단단하고 부식되지 않는 이리듐을 펜촉 끝부분에 용접해 사용하고 있다. 이리듐은 생산량이 많지 않아 가격이 비쌀 뿐만 아니라 경도가 높아 가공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최고 품질의 만년필을 만들기 위해 이리듐의 사용을 계속 고수하고 있다. 이후 진행되는 품질 테스트 또한 엄격하다. 사막이나 열대우림 같은 상황 속에서 실시되는 기후변화 테스트와 높은 지대와 낮은 기압 속에서 실시하는 비행 시뮬레이션 테스트 등을 통과한 제품만이 비로소 고객에게 전달될 수 있다.
이러한 제품에 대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1930년 자사 제품에 대한 평생 보증을 제공하면서 더욱 높은 신뢰를 구축하기도 했다.